<웃음> <웃음> 너무 재밌었어요. <laughs> 와, 수장 <슈정 웃음> 누나. 언니 하나만 이렇게 좀. 그러게요. 내일도 아 <laughs> 화이팅하십시오. <laughs> <laughs> 언니, <laughs> 네. 언니 그 베이글 혹시 뭐 드셨는지 몰라요. <laughs> <laughs> 베이글. 어디? 아~~, 아 맛있는 먹었 아~~ 맛 먹었네 음, 잘했어요 그래도 안 뛰어가서 갖다 <laughs> <laughs> 저는 저녁 먹고 왔어요 <laughs> 잘했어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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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나 어머

갑자기 해 지금? 는데이아야 <laughs> <laughs> <와, 목이> <오>, 대박. <laughs> 아대회 <쏘러서는>... 나가? <laughs> <목소리 sampling> <laughs> 대회 나가는 거야? 오 준비해 준비. 야. <laughs> <texts> 네, 안녕히 가십시오. 조심히 가십시오. 요정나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. 내일도 화이팅! 누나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 내일도 화이팅! 아프지 마시고